아니 아니 아직
됐어?
시작.
어? 그리고 우리는
나 이거.
언니 뭐뭐 있는데?
이거 아침 아침 이거 먹는 맛있는 샐러드.
이거 하나밖 하나밖에 없어. 이거 이만 먹을래 나는.
무슨 맛인데? 그 우리는 코로나를 위해서 하나씩 먹고 이것도 각자 하나씩 먹는 건데.
코로나를 왜 위해요?
그건 물이에요?
아, 코로나 때문에. 아니, 탄산수.
아, 우와.
얘다가 봐봐요. 매실 타 먹을 사람 매실 타 드세요. 여기에.
아.
그리고 발사믹 소스 칠리 여기 있고요. 드레싱.
진짜 뭐가 없네요. <laughs>
저기요, 계란도 있어요. <laughs> 혼자 사는 집에서 많은 거 바라지 마세요.
계란 유통기한 지났을 것 같은데요?
언니 술도 못 먹는데 왜 맥주가 있어요?
야, 계란 먹... 어. 원래 자취생들은 이렇게 더 많이 한 박스씩 있는데 난 못 먹으니까 두 개만 있잖아.
어이, 떡이에요?
아.
야, 계란 유통기한 지난 게 아니라 저번 주에 와서 사다 놓은 거예요.
닭가슴살 어딨어?
휘낭시에!
헐.
휘낭시에!
안 돼, 휘낭시 안 돼, 얘들아.
안 돼, 안 돼, 안 돼. 닫아, 이제.
아, 나 닭, 나 닭가슴살 안 골랐는데?
닭가슴살, 이거 다 똑같은 거 아니야? 매콤 갈비의 꽃이다.
그거 먹을래.
근데 맛있어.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.
<laughs> 언니 얼굴 안 나오게 아래로 해줄래? <laughs> 얼굴 안 나온단 말이야, 내 유튜브는.
오늘 이거랑
너 나오던데?
음.
근데 이거 키스 샐러드 이거 있는데 이거 먹을 거예요. 저지방이에요, 근데.
전 그거 안 먹을래요.
발사믹 먹을 거예요?
네.
전 저거랑 치즈 먹을래요.
이
미쳤냐? 이건 뭔가요?
이거는 강아지들 간식인데 이건 나의 피땀 눈물. 에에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아, 귀여워!
마지막 수.
다 안 익었어요.
아, 기다려주세요. 이거 자몽이, 이거 자몽이.
기다려! 기다려!
좀.
망고는 많이 먹어?
응. 됐어. 이게 망고, 이거 자몽이.
기다려! 이거 한 스푼?
응. 저 티스푼, 티는 저기 있어요.
기다려.
맛있어.
와, 얘 좋은 거 먹네.
야, 나 깜짝 놀랐잖아.
아, 상면이 지금 미스야, 이거. 다 나와, 언니.
이거 한 스푼?
아니, 어, 이거 하나에 얼마인 줄 알아? 한 통에?
얼마나?
기다려, 앉아.
삼만 팔천 원.
진짜?
야, 이거 한 통에 삼만 팔천 원.
에?
언니 영양제도 안 사 먹지 않아?
그니까 빡쳐가지고 내 영양제 바로 사. 어.
안 돼.
아니, 왜 빡쳐가지고 언니 영양제 사?
<laughs> 개새끼들도 먹는데.
이거랑 뭔 상관?
개새끼들도 먹는데 나도
찍고 있어?
응.
먹어야지.
이거는 자몽이바. 이거는 망고바. 앉아. 앉아. 자몽이 먹고 이거 망고 드세요. 아이고, 잘 먹네. 앉죠. 먹방이다.
오늘 빨래 할 겁니다. 빨래 하실 거는 바로 여기에 내주시기 바랍니다.
너는 뭐야?
아니야, 그거 멀리서 해가지고 한 달 동안 나가 있는데 타이밍.
자몽아.
야, 너희 가방에 넣어. 애들 이거 뜯긴다, 애들한테.
자몽아.
근데 좀 편할 것 같긴 해.
언니가 러브 잘 줄게.
야야야.
일로와, 까망이. 망고 안녕.
아, 근데 크리스마스 해보고 못 봤어.
망고 안녕. 어, 망고야, 망고야. 앉아. 앉아. 일어서. 앉아. 앉아. 앉아.
아, 이번에 이따 만날 수가 없지. 미안해.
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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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으면 줄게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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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나 원. 아니, 부지런하잖아.
앉아. <laughs> 어, 왜 안 가? 언니 자몽이는 아니, 언니 젓가락은 줘야지.
할 일이야.
응.
한다고.
젓가락.
아, 젓가락 달라고.
그러니까 좀 신기하긴 한데 오래 가.
젓가락.
아니, 언니 왜 그래?
아야.
언니 젓가락 달라고.
오빠 나 학원 졸업했어.
젓가락.
한나 언니 젓가락 좀.
아니, 자격증은 따고 있고 학원 졸업해서 나 이제 포트폴리오 완성되면 슬슬 빠졌어. 근데 나 살 빠진 것 같지 않아?
응.
많이 빠졌는데? <laughs> 진짜 웃겨. 어?
하나밖에 안 먹었어.
이건 뭐야?
아, 진짜 언니 서럽게 탄산수 많이 먹는다 뭐라 그러냐?
근데 이건 뭐예요? 초콜릿?
바, 버터.
대박.
이거 방금 나 인스타그램에서 봤는데.
아, 나 진짜 뭔가 하나 먹고 싶어. 아, 안 될 것 같아.
언니 난 이거 먹고 싶어.
휘낭시에?
그냥 먹어.
아니, 콘.
응? 나 아이스크림 살 얼마나 많이 찌는지 모르지.
참아?
그냥 설탕 덩어리를 먹는다 생각해. 아이스크림 절대 먹지 말래. 진짜.
참아?
아, 참아. 그냥 먹어. 그럴 거면 과자 먹지.
<laughs> 아니, 아이스크림이랑 과자랑 다른 거 아는 사람.
아, 우리 조청육 하나 먹을래? 진짜 인간적으로? 아, 진짜 이걸 어떻게 이겨내? 이건 못 이겨.
야, 너희 꽂자.
언니 일상 브이로그잖아.
짠! 이거 반숙 됐을까?
아니, 넌 못해.
언니가 빼라 할 때 뺐는데요.
그래?
음, 난 완족.
왜 계란 가지고?
너 완숙 먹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야.
내가 반숙해달라 했잖아.
그니까.
뭔 소리야, 그럼 진작 말하던가.
나 진짜 나 계란 넣기
그니까.
언니 내 반숙 됐을걸?
전부터 말했어. 진짜?
몰라.
언니 계란은 왜 이렇게 뜯겨?
그러니까 잘 뜯긴 데서 소금까지 투하했는데 진짜.
그러니까 소금 아깝게.
잘 뜯기는구먼, 왜 그래?
<laughs>
하긴 잘 뜯기는 거야, 이 정도면.
뭐야 언니는?
시판에.
난 오늘 새벽.
저 그렇게 까매요?
Control Shift Delete가 있나? 이거 있구나.
와, 단축키.
근데 단축키가 진짜 쉽긴 해.
왜 웃는 거야?
언니 한나 언니 닮았어.
나니까.
저 씨발 새끼. 저 어떡하지 저 새끼 진짜. 아 씨.
야, 이건 언제 돼?
입이야 그거?
그럼 뭔데? 그 보조개예요?
음식 킬포라고.
아, 내 반짝이 건전지 다 달았는데.
나와 나와.
반짝이 나오게.
음, 이렇게 천천히 걸어?
좀 빨리 갈까?
아니지.
그 속도 올리면 되지.
어 귀여워 됐어.